최고의 게이밍 경험을 원한다면 이 노트북이 정답입니다. 강력한 AMD 라이젠 9 프로세서와 16코어 구성으로 어떤 게임이든 부드럽고 빠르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240Hz 고주사율과 IPS 광시야각 패널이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몰입감 높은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. 32GB DDR5 램으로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으며 QHD 해상도와 RTX 5060 그래픽카드로 영상 편집과 온라인 롤 등 다양한 작업을 뛰어나게 수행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게임이 잘 된다 는 긍정적 평가와 함께 뛰어난 성능과 화질에 만족하며 구매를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이 노트북으로 최고의 게이밍 라이프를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